양성 정책으로만 치우쳐져서 세계적으로
없습니다. 이로 인해서 의료 현장
지역 완결형이라는 의미는 지역에서 배출된 간호사들이 그 지역의 병원이나 의료원 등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제대로 된 여건들을 갖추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간호사 부족은 간호사의 높은 업무 강도로 이어지고 또 높은 업무 강도가 또 간호사의 현장 이탈로 이제 이직률이 증가하는 거죠. 그것으로 인해서 숙련된 간호사가 부족하게 되죠. 이에 따라 국가의 책임도 커지고 있다고 봅니다.
지역에 일할 간호사가 없다. 어떻게 대책을 좀 세워달라. 이런 말씀이 가슴 아프고 절절하게 다가왔습니다. 간호사들의 어떤 인력구조의 재편성을 넘어서 우리나라의 그런 인구 구조의 변화에 따른 제대로 된 돌봄 시스템을 만들 수 있도록 하는 초석이 되기를 기대하고.
그때도 문제의식을 가졌습니다만 제대로 못해서 아마 지금까지 이런 문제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국회에서 결정해야죠. 뭐 국회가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런 결정을 뭐 빨리 해서 내용을 모르는 게 아니고 다 알지 않습니까? 근데 아는데 그 아는 내용을 누가 선택을 결정을 해야죠. 결정 주체가 없는 것 같습니다. 빨리 결정해서 여러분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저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환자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간호 인력은 의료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죠. 현재 상황은 배치 수준이 낮고 노동 강도가 높으니 이직률이 높고 그로 인해서 의료의 질과 환자 안전이 위협받고 간호사들은 소진되는 상황에 악순환의 상황에 놓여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라 비정상적인 세계 최고의 병상
간호학사 편입 정책의 개선은 간호학과의 정원을 확대하지 않고도 간호사의 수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고 간호사 확보 기간을 단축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간호학과 다른 전공 기반을 결합한 융합형 인재를 양성해서 지역사회 돌봄이나 노인 돌봄, 필수보건의료 등을 포함한 미래의 공공보건의료를 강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간호법이 제정되고 이를 근간으로 국가와 지방정부가 협력해서 간호인력 수급의 중장기적 계획을 함께 추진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펼쳐져서 세계적으로
임금, 그다음 표준 근로조건 이것을 반드시 만드는 작업을 이제는 착수를 해야 된다. 이직, 쏠림 현상이 너무나 심각한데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정부가 나서서 표준임금 가이드라인 그리고 인력 기준에 대한 그 내용 그리고 거기에 따른 정책 수가 예산 이런 것들을 같이 병행해서 만들어야 되고요.
의료 인력 확충의 문제도 절대 수요를.
이런 부분에 정책적인 기준들을 선도할 수 있는 이런 모델을 만들어주는 병원을 만들고 그것들에 대한 표준 운영 지침을 수립함으로 해서 실제로 이걸 보면서 민간 병원들이나 다른 의료기관들이 따라올 수 있도록 공공병원들이 교육 수련기관으로 활용을 하고 또 키워주는 역할들을 앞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공중보건 장학세 제도나 지역 간호사제를 당연히 확대해야 될 거고.
업무 적응을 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많은 노력이 투입되고 1999년 이래로 변하지 않은 간호관리료 그 간호 등급의 조정이 좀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되고, 보다 안전하고 수준 높은 간호를 제공하기 위해서 현실적 정책이 여러 단체에서 제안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편입에 대한 문제도 지금 교육당국과 계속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간호 경우에는 30% 범위까지 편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2023학년도까지 한시적으로 이렇게 적용하고 있는데요. 지방에 자원이 배정된다고 하더라도 훨씬 더 평가인증 수준이 높고 실습 환경이 잘 갖춰져 있는 곳에 우선 배정할 수 있도록 계속 교육부와 협의하고 있습니다. 간호 인력의 근무 여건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는 배치 수준이 사실은 가장 중요하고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고 저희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로 확대를 하면 간호등급제에 보다 인력 수준이 좀 더 높은 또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봅니다.